자, 이제 푸아송 분포가 재밌는데, 재밌는데 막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재밌는 거예요. 꼭 알아야 되는 거기도 한데, 뭐냐면 여기 그 일단 용어부터 한번 볼까요? 람다라는 거는 단위 시간당 사건 발생 비율이라고 돼 있잖아요. 다시 말해서 P하고 같아요. P. 확률, 아, 이항분포의 P랑 같아요. P. 푸아송 분포는 이항분포의 특이한 경우라고도 얘기하는데, 람다, 람다는 단위 횟수의 어떤 뭐 뭐라 그래, K가 K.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밀도로 할 때는 이게 P하고 거의 같은 거고, P 확률, 발생할 확률인 거예요. 열 번 중에 뭐 열 번 중에 뭐 세 번 그럼 영 점 삼이 되는 거고. 근데 푸아송이라는 아저씨는 사실은 이제 프랑스의 아주 유명한 이제 물리학자면서 수학자예요. 이 아저씨가 영국인가? 이름은 프랑, 프랑스니까. 예, 물리학자자 수학자예요. 수학자인데 이 아저씨가 그 군대 갔다 그랬던가? 군대에서 뭘 하는데 기마대 그쪽 뭐 그걸 좀 했나 봐요. 근데 기마대는 이제 기마대 말 타고 가잖아요. 근데 말 다 잘 타긴 하지만 가끔씩 떨어지기도 하잖아요. 이 추락사고 빈도를 좀 본 거예요. 한 열 번 나가면 뭐 두 번 떨어진다 뭐 그런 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열 번에 두 번이다 그러면 요게 이제 열 번에 두 번. 그러면 이제 그, 그것들의 확률을 이제 그 그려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것들의 확률을 구하, 그려보고 싶은 건데 단위 시간당 이제 사건 발생이 몇 번이나 나올까? 어, 사실 이게 딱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은 날씨 영향도 있고 뭐 하겠지만은 일반적으로 그냥 확률이 비슷하다 그러면 오늘 그, 어, 한 시간에 몇 사람이나 이제 그 손님이 몇 사람이나 올까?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이, 어, 뭐 다양한 단위 시간당 발생할 사건 분포를 알면은 그, 그 확률이 있으면은 아, 대충 이, 이 정도에는 얼마 정도 올 거야 라는 그걸 이제 계산해 볼 수가 있죠, 이론적으로. 그리고 지수 분포는 사실 푸아송 분포랑 비슷하긴 한데 뒤집은, 약간 좀 뒤집은 건데, 우리가 어디 그 버스 타러 옛날에는 이제 그 지금은 뭐 그 버스 그 앱이 있어서 그렇긴 한데 옛날에는 일단 무조건 버스 정류장 가잖아요. 그래 기다리는데 얼마나 기다릴까? 다음 사건 내가 그 어떤 때는 운이 좋아서 딱 이제 그 바로 버스가 올 거고 어떤 때는 한참 기다릴 거고, 그러면 이제 이 뭐 일 분 기다릴 횟수, 이 분 기다릴 횟수, 삼 분 기다릴 횟수 그걸 이제 쭉 그린 게 지수분포다 이거죠. 지수분포 모양은 대충 뭐 요렇게 뭐 요렇게 되나? 그, 어, 지수분포 얘, 얘를 이제 그 확률, 확률인데 오래 기다릴 확률은 이제 점점 예, 줄겠죠. 요, 요렇게까지 기다릴 확률은 이제 좀 적고, 요때 요 그 람다에 따라서 람다가 이제 그 횟수가 크면은 횟수가 횟수가 예를 들어서 람다가 일 점 오다. 일 점 오면은 이 다시 말해서 얘가 크다는 건 뭐냐면 버스가 올 확률이 높다라고 쳐보죠. 그러면 짧게 기다릴, 요 짧게 기다릴 확률이 높은 거죠. 저, 조금만 기다려도 버스가 올 거죠. 근데 이게 빈도가 느린 버스들은 요런 거는 요, 요, 요쪽에 오래 기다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람다에 따라서. 이게 지수분포에 대한 거고, 요거는 이제 확률인 거고. 베이블 분포는 이, 이걸 조금 이제 사건 바, 발생률이 이 푸아송은 요게 일정하다고 본 거예요. 일정하다고. 근데 이 베이블이라고 하고 Y, 그 뭐 W를 Y로 뭐 읽기도 하고, 독일 아저씨면은 베인가요? 모르겠어요. 베이블이라고 읽기도 하고 와이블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저 요, 요게 이제 그 확률 변수로, 그러니까 확률 시간에 따라 변화할 때 이제 모델을 만들었는데, 어, 그 모델을 만든 그런 분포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사실 요거는 조금 약간 이걸 적용하는 건 좀 곤란할 것 같긴 한데, 만약 웹사이트에 그 한 시간에 다섯 사람 온다. 그러면 이제 그 이 시간대 어, 얼마나 이제 올 거냐, 어느 정도 올 것 같냐, 뭐 한데 이거는 좀 약간 곤란해져요. 뭐냐면은 푸아송 분포의 원래 그 가정은 뭐냐면은 시간에 이게, 이게 거의 고정이라는 그런 가정이 있잖아요. 항상 일정할 때 푸아송 분포를 많이 쓰는데, 이 웹사이트 방문 같은 경우는 뭐냐면 낮에 방문하고 저녁에 방문하고 달라질, 많이 달라질 것 같지 않나요? 만약에 그랬으면은 푸아송 분포로 해서 비교를 하면 좀 곤란해지는 경우가 있죠. 백줄당 오타 개수는 이거는 뭐 그 내 실력에 따라서 이제 사실은 그 비슷할 것 같고, 저런 그러면 한 천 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오타가 나겠냐. 그거는 이제 백 줄당 평균, 평균 한 다섯 개 오타가 났으면은 그 다섯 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요, 요 푸아송 분포에 따라서, 푸아송 분포에 따라서 이제 그 어떻게 분포가 되느냐, 뭐 그게 나올 수가 있겠죠. 아, 여기 이제 뭐 푸아송 분포 이 아저씨가 이제 했는데, 결국 이항 분포, 다시 말해서 이항 분포로 보면은 이게 이거잖아요. 엠 번 중에 케이번이 이제 그 그런 일이 일어날 확률, P의 K고 그렇지 않은 게 엠 마이너스 케이. 요 상태인데, 요 상태인데 이거를 사실 이게 이항분포예요, 이항분포. 이항분포인데 이거를 이제 그 n이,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좀 그 이항 분포랑 좀 다르게 보이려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제 하면은 이게 요 exponential 요게 이제 요 부분이 요게 보면은 일 플러스 x분의 x가 이제 요걸 요게 x분의 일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람다분의 n이고 여기 마이너스 람다분의 n을 이제 그 하려면 마이너스 람다를 또 곱해야 되니까 이게 요게 요게 이 exponential로 가는 거고, 요거는 n이 커지면은 n이 커지면은 요게 거의 빵이니까 일만 남을 거고, 뭐 요거는 n이 커지면 k는 거의 이제 그 숫자가 작으니까 n, n에 거의 가까워지는데 n이 가까워지는데 k만큼 n개가 부족한데 부족한데 요게 n이 또 채워주니까 요게 위아래가 거의 일이 돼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러면 요거 요 부분만 남는데 요 부분 남은 걸 요거를 이제 그 일일 되면서 요게 푸아송 분포가 된다는 건데, 어쨌든 요 분포를 이론적인 분포니까 이론적인 분포니까 근데 이론적인 분포를 하는 이유는 이론적인 분포 갖고 뭘 해보고 싶 비교해서 아 이게 요런 이게 평소랑 달라라는 거 검증할 때 쓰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요새는 저런 거 안 해도 돼요. 아까 얘기한 대로 resampling 막 해서 분포를 해서 걔랑 비교해 버리면 되니까. 그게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막 머리 아프게 했던 게 컴퓨터가 있으면서 실험적으로 많이 돼서 크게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예. 그 다음 지수분포는 요게 오히려 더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지수분포가 이 푸아송 아저씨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어서 좀 쉽게 됐어요. 지수분포가 좀 쉽게 된 게 뭐냐면은 푸아송 아저씨가 이렇게 해서 요게 푸아송 분포라 그랬잖아요. 예? 약간 모양이 좀 달라진 것처럼 보이나요? 음. 여기 그, 어, 뭐, 여기 확률인 거고, 람다가 확률인 거고 해서 한데, 푸아송 분포가 이제 그 단위 시간당 사건 발생이 푸아송 분포가 요, 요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 람다, 이거 확률이잖아요, 확률. 단위 시간, 시간으로 해서 이 람다를 대신에 람다 t, 람다 t로 넣어도 이제 람다 대신 람다 t로 그냥 넣어도, 넣으면 이렇게 되잖아요. 람다 t. 어차피, 어차피 변수니까. 변수를 그냥 람다 t로 넣은 거예요, 넣은 거. 람다 t. 자, 이거는 뭐냐면은 람다 t 동안, 람다 t 동안 이제 그, 원래 이거는 그냥 단위 시간인데 단위 시간을 이제 그 시간으로 넣은 거니까 람다 t 시간 동안 이제 그 사건이 발생한 분포인 거고, 분포인 거고, 어, 만약에 한 번도 안 일어날 그, 지금 이거는 엑스번 일어날 거잖아요, 엑스번. 그 빵번 일어나, 안 일어날 확률은 여기 빵 넣으면 되겠지, 빵. 빵 넣으면은 이제 그 안 일어날 확률은 요게 빵 factorial은 일이고, 빵이면 일이고, 그러면 요거, 요것만 남잖아요, 요것만. 그래서 요게 안 일어날 확률이에요, 안 일어날 확률. T 시간까지는 안 일어날 확률.
그러면 반대로 안 일어날 확률은 뭐냐면은 반, 이거, 요 확률을 일에서 얘를 빼는 순간 T시간 내에 바, 그 일어날 확률이 되죠. 안 일어날 확률을 빼버리면 일어날 확률이니까. 그러니까 요, 요 값은 뭐냐면은 요 값은 내가 이제 갔을 때 예를 들어서 일 분이면은 일 분 안에 차가 올 확률이 되겠죠. 갔을 때 요게 이, 뭐, 이 분 분단이라고 치고 이 분 안에 올 확률, 삼 분 안에 올 확률. 무한대까지 가면 얘가 이제 빵이 되고 일, 무한대 무조건 오, 언젠가 오겠죠, 버스가. 아예 안 오는 버스는 안 오겠죠, 뭐, 뭐. 근데 온다는, 온다고 돼 있으면 언젠가 오겠죠. 무한대로 갔을 때. 어쨌든 그 기다리는 그 시간, 그 얼마나 기다릴 건가 하는 그게 되는 거고, 요, 요거 자체가 이제 그 기다리면, 얼마나 기다리면 그 사건이 일어날 건가에 대한 그런 게 되는 거고, 그 이거는 이제 밀도를 적분한 거잖아요. 이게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 영, 영 시간에 올 확률, 일 시간에 올 확률, 이 시간에 올 확률, 그걸 다 더한 게 이거잖아요. 적분이죠, 적분. 확률 밀도 함수는 이거를 미분해 줘야죠. 음, 미분. 미분하면은 이게 빵이고 마이너스 람다가 앞으로 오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람다에 이제 exponential 마이너스 람다 t. 그래서 밀도 함수, 함수 자체는 이거고, 어, 일 분 내에 올 거는 요거를 적분한 게 되는 거죠. 결국 뭐 요게 같이 되긴 하겠지만. 그래서 그 푸아송 분포하고 지수 분포는 이렇게 연관, 연관돼 있다. 그래서 어디다 쓰는지만 기억하시고요. 숫자는 어, 수학에 관심이 있으시면 다음에 한번 좀 보시고, 베이블 분포는 그냥 간단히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는 복잡하기도 하고 설명이 좀 더 많아져서 이 형상하고 그냥 쓰는 것만 한번 보시면은 이것도 좀 그 이론적으로 하기보다는 여기 척도 모순이 형상 모순이 그 다음에 요거 확률, 요 척도 모수하고 형상 모수가 있을 때 요 함수를 쓸 수 있다. 척도 모수, 형상 모수 넣어서 이제 하면 된다. 그래서 그 어, R에서 D, P, Q, R이 다 있다. 얘도 형상 모수, 척도 모수. 그래서 만약에 그냥 써야 될 때가 있으면 한번 그냥 쓰는 걸로 이제 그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시간 되시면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 요거 그냥 한번 푸아송 분포 같은 건 많이 쓰니까 한번 이거 해보시겠어요? 그 R은 이제 generation이라고 그랬죠. 푸아송 분포에서 백 개를 generation 하는데 람다가 오다. 람다가 오라는 건 뭐죠? 특정 그 시간, 시간이라도 좋고 횟수라도 좋고 그 특정 시간에 다섯 번 일어나는 그 일이다 이거죠. 다섯 번. 다섯 번 일어나는 일이 분포를 히스토그램으로 그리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이건 지수 분포를 지수 람다가 확률이 영 점 이인 거, 영 점 이인 확률. 그러니까 단위 시간당 올 확률이 이십 퍼센트인 거죠. 이십 퍼센트. 그럼 보통 얘는 어, 일이 되려면은 거의 일에 가까우려면은 이제 그 단위 시간, 이게 일 분당이라면은 오 분 정도 기다리면 거의 뭐 그 백 퍼센트에 가깝게 되겠죠. 오 분 안에. 어, 디폴트로는 이제 여기 오 분 근처로 뭐 해야 되나? 그 다음 히스토그램 그려볼 거고 베이블 분포 그려보는데 이거는 뭐 많이 안 쓰니까 한번 그래프만 그려보세요. 어떤 모양이 나오나. 일단은 히스토그램 뭐 그러면은 이 람다가 오라는 의미, 람다가 오라는 의미는 단위 시간당 오니까, 단위 시간이든 단위 횟수든 오니까 이 어느 위치가 제일 많을 것 같나요? 단위 시간당 오니까 결국 요 오 근처에 분포가 많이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이 R이니까 랜덤하게 하는 거니까 이제 뭐 양쪽이 뭐 모양이 비슷해졌으면 좋겠지만 그렇진 않을 거고, 왜냐하면은 어 그 랜 요 그 더 엄청 큰 쪽에도 가끔씩 발생하는 거고, 이게 그 랜덤이기 때문에 꼭 요 모양은 안 나올 거예요. 그 시드에 따라서 시드에 따라서 이제 그 분포가 다르게 나올 테니까. 그다음 지수 분포는 이제 지수 분포는 영 점 이니까 오 정도 가면은 거의 뭐 그 많은 경우 많은 경우 오 이하 오 이하로 이제 할 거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 기하급수적으로 감소하겠죠. 지수 분포가 exponentially 뭐 감소하는 그런 모양을 이제 가질 거고요. 웨이블 분포는 이제 그, 그 형상에 따라서 그 제품, 사실 이 웨이블 분포는 그 고장, 기계 고장에 대한 모델링을 주로 이제 한다 그래요. 기계가 시간이 오래 가면은 고장날 확률이 높겠죠. 뭐 그래서 얼마나 오래 사느냐 하는 형태라서 어, 일단은 푸아송하고 지수를 정확히 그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